에스겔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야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재앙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돔 심판입니다. 에돔 심판. 이제 오늘부터 또 삼십오 장 말씀을 어, 살펴보는데요. 오늘 삼십오 장에서는 이 에돔에 대한 심판에 대한 그런 말씀이 예언된 그런 내용입니다. 어, 에돔 심판에 관한 이 말씀은, 예언은 물론, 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대적했던 그런 이유로 말미암아, 어, 심판받는 그런 내용으로서, 어, 공의로운 내용이지만 한편 안타, 안타깝고도, 어, 슬픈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돔은 이 선민 이 이스라엘과 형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에돔은 이스라엘 조상인 이 야곱의 쌍둥이 형제였던 이 에서의 후손들이, 어, 세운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이 에돔, 에돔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으로 전락하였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반드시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악한 원수들을 대표하는 지금 나라로 지금 에돔이 지금 설명되고 있습니다. 어, 이 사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무엇일까? 어, 누구든지 하나님과 이 참된 언약의 관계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또 하나님과 연합하지 못한다면, 주변에 아무리 가까운 사람들이, 또 가까운 나라가, 또 가까운 가족이, 어, 영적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본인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지 못하면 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훌륭한 신앙의 가문에서 성장하고 또 인도를 받습니다. 그런데 물론 그러한 부분은 불신자 가정에 비교하면 정말 특권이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렇지만 스스로 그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를 받지 못한다면 아무리 부모가 뭐 훌륭한 신앙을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또 형제가 또 친지가 아무리 훌륭한 신앙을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본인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아무 소양이 없다는 것을 우린 반드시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음, 이 본문의 에돔과 같이 언약의 주변만 맴돌고 있다면 속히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또 하나님과 연합한 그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여전히 어, 주변인, 주변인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없는 그런 무법한 삶, 또 죄의 권세에 얽매여 불의의 미혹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구원은 온전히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서 연합한 자들에게만 주어진다는 이 진리를 저희들이 잊지 말고 평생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생명처럼 여기며 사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이 삼 절에서 사 절 이 말씀을 보면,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셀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 사 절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제 심판을 집행해서 파멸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것을 예언한 지금 말씀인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에돔을 대적하셔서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겠다, 또 에돔의 성읍들을 무너뜨리고 황폐화시키겠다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에 대해 이렇게 심판을 단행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대답이 오 절에 나오는데, 오 절을 보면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재앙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에돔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칼을 휘둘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침공을 받을 때 그때 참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 형제국 이스라엘이 너무나 어려움을 당할 때, 그 고통을 당할 때 이 에돔이 유다의 남부 지역을 침공합니다. 그래서 약탈과 살육을 일삼습니다. 이 역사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에돔이 유다에 관하여 유다구, 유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바로 그 유다의 어려움을 이용해서 약탈과 살육을 일삼았던 것에 대하여 지금 본문은 이스라엘 족속에 대하여 너희들이 한을 품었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돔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아주 원한이 컸습니다. 아주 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 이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렇게 원한을 품고 있었던 것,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 뿌리가 대단히 깊은데, 어, 그 뿌리는 어, 잘 알고 계시지만 그 조상이었던 에서와 야곱으로 어, 올라갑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 형제였잖아요. 이삭의 아들들이었는데 이 에서는 이 야곱의 관계로 말미암아 이 동생 야곱의 그런 게임에 속아서 그 장자권 축복을 동생 야곱에게 넘깁니다. 어, 물론 그 야곱의 그 관계, 그 꾀임, 그것은 비난을 받아 마땅합니다. 온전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에서가 이 장자권 축복을 빼앗긴 것은 동생 야곱보다 형 애굽에게 더 큰 책임이 있었습니다. 에서는 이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이 장자권을 경홀히 여겼고 소홀히 여겼고 단지 이 자신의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야곱에게 팔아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일은 애굽에게보다 본인에게 더 큰 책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서의 후손들, 에서의 후손들, 이 즉 에돔 족속들은 그 조상의 장자권을 빼앗은 그 일, 일에 큰 한을 품었고 또 원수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에돔은요, 이스라엘 족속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대적했고요. 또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도 줄곧 이스라엘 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침내 이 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아주 큰 곤경에 빠졌을 때 바로 그 기회, 유다가 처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자신들의 한을 지금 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신들이 오랫동안 품었던 그 한을 지금 풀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바로 그 일로 말미암아 에돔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지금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꼭 유념해야 할 그런 메시지가, 교훈이 있습니다. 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나 또 이 행위는요, 바로 자기 한을 풀 수는 있지만 또 자기의 그 마음이 속 시원할 수는 있지만 이 미움이나 이 행위 자체가 바로 자기 자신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에돔을 심판하신 것은요, 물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 큰 이유는 바로 그들의 그 뿌리 깊은 증오심, 그 미움, 그 비열한 복수행위에 대한 징벌이라고, 심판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개인적인 복수는요, 또 이 미움은요, 하나님께서 철저히 증오하시는, 금하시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타인에게 원한을 품고 또 복수심으로 자기 마음을 또 심령을 채우는 것은요, 결국 자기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이에요. 이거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예수님께서도 성도님들, 성도를 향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들을 향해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요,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었어요. 성도들이 원수를 향하여 미워하고 분노의 감정에 휩싸여 살아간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 스스로의 자기의 삶을 망치는 지름길이다. 우린 분명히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같은 이유로 사도 바울도 분명히 말씀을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예수님과 동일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미움, 원한, 이것은요, 어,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해를 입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이 원한이나 분노나 적개심이나 이런 것이 어, 절대로 자리 잡게 해서는 안 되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혹 이 마음 가운데 원한, 분노, 적개심, 미움이 있다면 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그 마음을 신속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서 털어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살 길이에요. 오늘 분명히 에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교훈 받아야 됩니다. 에돔이 형제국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한을 품고 있다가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났고 그 마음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 사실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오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 절 말씀에 보면 죄악의 마지막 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죄악의 마지막 때, 이 말씀은 이 모든 만물의 이치가 어, 처음과 끝이 있는 것처럼 이 죄악, 이 죄도 처음과 마지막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의 시작이 있고 또 죄의 마지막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죄는 결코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죄의 시작과 관련된 말씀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죄는 이 천사의 타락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또 이 땅에서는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성경은 이처럼 죄의 시작과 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입니다. 어, 실로 이 인간의 삶 속에서 행하는 죄악은 시작과 끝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죄악의 끝, 이 죄악의 끝이 분명히 있는데 그 죄악의 끝의 결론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끝이 분명히 있지만 그 죄악의 끝의 모습은 상이하다. 두 가지 다른 모습이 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죄악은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납니다. 죄악, 죄악의 끝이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 죄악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죄악이 언제까지 활개를 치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죄악을 행하는 죄인들을 향해 오래 참으십니다. 오래 참으세요. 기다리십니다. 그렇지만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참으심이 언제까지 한도 없이 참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제약을 끝내는 다 멸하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한계가 분명히 있는데 그 한계가 도달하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에스겔을 통해서 지금 유다 말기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유다 백성들과 유다 왕들, 유다의 지도자들이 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한계가 끝이 났을 때 이들이 돌이키지 않았다가 돌아오지 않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제약의 끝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이 제약의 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제약의 끝이 있는가 하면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그 하나님의 용서와 화해로 그 제약이 끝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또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사도 요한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네, 지금 제약의 끝이 있다고 했는데 그 끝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끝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그 제약이 끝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돌이키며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하나님의 훈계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키면 하나님의 용서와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화해로 그 제약이 끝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끝의 모습은 무엇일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당연히 후자야 되, 되어야 하겠죠. 네, 이 유다 말기에 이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마, 종을 통하여 계속 회개의 말씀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게 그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의 전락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저희들은 이런 음, 잘못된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하나님께서 돌이키라, 회개하라, 어, 이렇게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얼굴을 돌이키는 지혜로운 저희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죄악을 어떻게 끝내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무쪼록 저희들은 회개를 통해서 죄악을 종식시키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는 저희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언약, 이 언약 백성이 너무나 중요하다. 언약 백성이 참으로 소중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과 연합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 또 미움, 마음은 오히려 자신을 망하게 하는 길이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이 미움을 떨쳐야 한다. 또 세 번째로 이 죄의 끝은 반드시 있다. 심판을 통해서 있고 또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회개에 도달하여 이 죄악이 끝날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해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은혜에 늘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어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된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다시금 새삼 느낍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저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고 있고 또 믿음의 가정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이 언약이 얼마나 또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이 얼마나 소중함을 깨닫고 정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에돔과 같이 형제 국가인 이스라엘 백성을 미워하고 한을 품은 것이 심판을 받는 원인이었다고 했습니다. 저희들 가운데도 이 미움과 또 증오심이 잊지 않게 하나님 저희 마음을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저희들 철저히 죄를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덧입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예배를 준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선포되는 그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